네, 심플영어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심플영어의 원리 한번 봐주세요. 자, 심플입니다. 심플. 심플 영어는 우리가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그 문법하고는 체계를 많이 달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제시대에 만들어진 우리 기존의 그 문법을 가지고 공부를 해오신 분들은 그 심플 영어의 원리를 처음 이렇게 접하시면 많은 혼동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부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네, 이게 괜찮아요. 그 부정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안 받아들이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영어의 진실에 가깝습니다. 심플 영어가요. 심플 영어를 해보시면 그 마음을 여시고 받아들이시면 영어가 그냥 단박에 쉬워집니다. 영어가 즉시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메리, 우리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한번 돌아가 봐요. 자, 우리가 문장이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성되는지 한번 봐요. 자, 위에 봅니다. 우리나라 말로 먼저 볼까요? 자, Mary는 예쁘다. 이렇잖아요. Mary는 예쁘다. 이게 하나의 문장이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 Mary는 부산에 있다. 이 문장이 되지 않습니까? 예, 문장이 됩니다. 이거 정식의 문장이에요. 이것도 문장이고요. 자, Mary는 예쁘다. Mary는 부산에 있다. 완전한 문장이죠. 자, 그러면 이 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가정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자, 문장이라고 하는 건 말이에요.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직체예요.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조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의 가정이나 회사와 같아요. 조직은 얘에 뭐가 있을까요? 가정이나 직장과 같습니다. 직장이라든지 어떤 조직이에요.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조직입니다. 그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의 구성 요소가 있어야 되겠죠. 문장에도 문장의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가정을 한번 예를 들어 보면 가정에는 아빠와 엄마가 있고 그 다음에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가정이 조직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성이 될까요? 자, 메리는 예쁘다 이러면 이게 메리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구성되지 않습니까? 이 부분으로. 그럼 이거는 얘는 자, 이 문장에서 하는 일이 뭘까요? 하는 일이 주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 문에서 하는 일이 저는 주어예요. 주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예쁘다 이것은 주어를 갖다가 서술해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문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와 서술어로 구성되는 거죠. 자, 주어 플러스 서술어 이렇게 구성이 되지 않습니까? 주어와 서술어. 자, 메리는 이거는 주어고요. 예쁘다는 서술어 아니겠습니까? 자, 문에서의 주어와 서술어는 가정이라든지 이런 데서의 소식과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리는 부산에 있다. 요게 주어가 되지 않겠습니까? 부산에 있다. 요게 바로 이제 서술어가 되는 거죠. 그럼 요것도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문장, 줄여서 문이라고 하죠. 모든 문은 주어와 서술어로 구성되는 거죠. 주어와 서술어로 구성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주어 서술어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요거는 예쁘다 이것은 그냥 서술어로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는 부산에 있다 그러면 뭐뭐에 있다 요거 하나 하고요. 뭐뭐에 있다 요거 부산에 있다는 말은 두 가지로 구성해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뭐뭐 안에 있다 플러스 부산이에요. 요 두 부분으로 구성되지 않습니까? 요 두 부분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서술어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 모여 그냥 집합시켜 놓으면 하나의 서술어가 되지만 이 서술어를 분리시켜 놓으면, 자, 뭐뭐 안에 있다 이거 하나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뭐뭐 안에 여기 해당하는 부분이 부산이잖아요. 요거 합해 놓으면 하나의 서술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서술어라고 그러고 요 서술어의 대상이나 말이죠, 내용이 되는 것. 여기 요 내용이잖아요. 뭐 안에 뭐 내용이 뭐냐 이거죠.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요 내용이 바로 부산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서술어의, 여기 서술어지 않습니까? 이 서술어의 내용이나 대상이 되는 것. 그러니까 대상이나 내용을 우리는 목적어라 그래요. 우리 목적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봅시다. 목적어라고 그래요. 그럼 요거는 하나의 서술어가 되고 이거는 목적어지 않습니까? 이 목적어라고 하는 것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서술어의 대상이나 내용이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서술어 플러스 목적어가 결국 하나의 서술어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서술어는 서술어와 목적어가 합해져서 하나의 서술어가 될 수도 있고 그냥 단독으로 서술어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든 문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에요. 주어 플러스 서술어로 구성된다는 것은 확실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문에서 하는 일이 얘는 주어지 않습니까? 뭘 뜻합니까? 자, 문에서 하는 일. 자, 문에서 하는 일 좀 길죠? 그래서 얘를 갖다 성문이라고 그래요. 자, 줄여서 문에서 하는 일을 성문이에요. 왜? 구성하는 부분이라는 뜻이거든요. 문을 구성하는 부분, 이게 성분이죠. 그러니까 우린 좀 길게 말하면 문에서 하는 일이고요. 짧게 말하면 성분이죠. 얘는 성문이 주어라 그럽니다. 문에서 하는 일을 줄여서 우리 성문이라 그러면 얘는 성문이 주어라 그래요. 얘는 성문이 서술어입니다. 얘는 성분이 목적어죠. 다 이해가 되셨죠? 자, 성문이라고 하는 것은 문에서 하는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세요. 결국은 이 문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에요. 주어와 서술어로 구성되어 있는데 결국 주어가 되는 거나 서술어가 되는 거나 다 단어지 않습니까? 단어가 주어나 서술어가 되는 거예요. 요것도 단어, Mary 단어고요. 예쁘다 단어잖아요. 요거. 그 단어가 모여서 이제 플러스 단어가 모여서 플러스 단어가 모여서 하나의 이제 문이 구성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이 단어가 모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단어가 모이기 전에 각각 분리되어 있을 때 단어의 어떤 성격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단어의 성격이라든지 기능이 있을 거예요. 요거는 단어의 성격과 기능을 말하는 거잖아요. 단어와 성격의 기능. 그러면 문에서 하는 일은 성문이라고 그랬는데 요 단어의 성격과 기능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줄여서 우리는 이걸 품사라고 그럽니다. 품사. 그 품사라고 하는 것은 이 단어의 성격이나 기능을 우리가 줄여서 품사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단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분리되어 있을 때 문이 구성되기 전에 스스로의 어떤 성격이라든지 기능을 가지고 분리해 보면 여러 가지 품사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성격과 기능을 가지고 이제 문에서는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문의 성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주어가 될 수 있는 단어는 그 품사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요. 그 주어가 될 수 있는 단어의 품사, 이걸 갖다가 우리가 보통 명사라고 그럽니다. 그걸 갖다가. 그래서 보통 그게 이름이다 그래서 이름이라고 해요.
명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명사라고 하는 말은 주어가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주어가 될 수 있는 말을 우리는, 주어가 될 수 있는 단어의 품사를 우리는 명사라고 그럽니다. 자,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주어가 될 수 있는 단어, 그 단어가 있잖아요. 주어가 될 수 있는 단어의 품사는, 이 품사를 우리는 명사라고 그러죠. 명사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여기에 목적어 있잖아요. 부산. 부산에 산다 이거죠. 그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단어 역시 주어가 똑같아요. 목적어. 이것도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단어의 품사 역시 명사예요. 그러면 이 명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물의 이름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어떤 사물이나 사건의 이름을 이야기하는 게 바로 명사란 말이에요. 이 명사는 자, 문이 구성되기 전에 그 독립적으로 있을 때 명사라고 그러는데, 이 명사가 이제 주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또 명사가 목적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명사는 뭐가 될 수 있냐면 주어나 내지 목적어가 될 수 있다는 거니까, 즉 주어가 되었다는 것은 명사라는 거고, 주어면 이게 명사라는 거고, 또 명사이기 때문에 주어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동전과 같은 면이죠. 동전의 두 면과. 자, 그러니까 이 품사라고 하는 것은 성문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죠. 이 단어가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어떠한 일을 한다고 했을 때 이제 어떤 품사를 가지고 어떤 성문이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 아무런 의심이 없으시죠? 자, 그러니까 문에서 주어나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단어의 품사, 즉 단어의 성격과 단어의 성격이나 기능을 우리는 명사라고 한다, 이런 이야기죠. 근데 주로 얘들은 주로 사물의 이름이니까 이제 이름 명자를 해서 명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점에 대해서 아무런 의심이 없으시면 보세요. 서술어는 볼까요? 자, 서술어를 구성하는 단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보잖아요. 예쁘다 이렇게 했잖아요. 여기 보면 몸 안에 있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예쁘다 내지 몸 안에 있다. 이 예쁘다라는 것은 서술을 하는 거잖아요. 자, 몸 안에 있다. 이거 뭐 서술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서술을 하는 것, 이런 걸 갖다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이런 단어의 품사를 동사라고 그러는 거예요. 동사. 이거 왜 얘는 주로 사물의 이름이라고 그래서 사물의 이름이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가 되지 않습니까? 요거는 주로 움직임을 갖다 표현한다는 거죠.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는 특성, 즉 기능과 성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동사라고 이름을 하는 거죠. 움직인다. 자, 그러니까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동사라고 하는 거죠. 그럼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다 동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사야말로 서술어가 될 수 있고, 이게 서술어라는 이야기, 이게 동사라는 이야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주어가 될 수 있는 품사, 주어나 목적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고 명사만이 주어나 목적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서술어가 될 수 있는 단어의 품사를 동사라고 하고 동사만이 서술어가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영어의 아주 핵심입니다. 아주 핵심이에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게 저 문의 3요소의 성분의 3대 성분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명사, 동사가 품사, 가장 중요한 품사가 되는 거예요. 자, 이 점이 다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자, 이게 영어의 가장 본질입니다. 이 본질을 정확하게 알면 영어는 그 다음부터는 참 쉬워지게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우리 말로 하는 걸 해봤으니까 이제는 우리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자, 좀 이때까지 옛날 일본 시대 때 만들어진 문법에 좀 익숙해진 분들은 좀 그 반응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많이 기형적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뭐 당연합니다. 근데 생각을 조금 바꿔보시면 영어는 참 쉽게 됩니다. 한번 생각을 바꿔보시고 그 다음에 아니면 다시 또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볼까요? Mary beautiful, Mary, Mary는 예쁘다. 이렇죠. Mary는 예쁘다. 그럼 여기 주어 플러스 서술어이지 않겠습니까? 예, 주어 플러스 서술어예요. 자, 주어 플러스 서술어. 그렇죠. 그럼 이 주어가 될 수 있는 이 품사가 뭘까요? 요거는 명사죠. 명사입니다. 서술어 될 수 있는 것이 품사가 뭘까요? 요건 동사예요. 요건 동사고 요거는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단어 하나만 가지고 볼 때는 명사고요. 이게 문에서 하는 일은 주어란 말이에요. 이건 주어 서술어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Mary. 자, Mary는 in, 뭐뭐 안에 있어요. 그럼 요게 주어잖아요. 요게 서술어예요. 자, Mary는 자, in 안에 있어요. 자, 뭐뭐 안에 있어요. 이 말이잖아요. 뭐뭐 안에. 그러니까 요 대상과 내용, 어디 있고 내용이 뭐냐 이거죠. 자, 서술어 뭐뭐 안에 있다. 이렇게 하면 여기에 해당하는 내용이 뭐냐 이거죠. 이게 바로 목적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목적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목적어인데, 목적어라고 그랬잖아요. 이 목적어는 서술어의 뭐죠? 서술어의 자, 내용이나 대상이 된다는 거죠.
자, 서술을 하면 그 서술의 내용이나 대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부산에 몸 안에 있다 그러면 어디 있느냐? 그 내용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내용을 우리는 목적어라고 그러는 거죠. 부산이 이제 이 서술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Mary는 안에 있어요. 어디 안에 있냐? 부산 안에 있어요. 이게 목적어죠. 그러면 서술어와 목적어 합해가지고 그냥 하나의 서술어가 된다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서술어가. 그럼 결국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목적어는 차치하더라도 자, 요거 in. 이게 품사가 뭘까요? 몸 안에 있다. 몸 안에 있다 그러니까 서술어잖아요. 서술어니까 당연히 품사가 뭡니까? 동사잖아요. 예, 동사입니다. 이게 동사예요. 자, 이제 요 부분 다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봐요. 자, 모든 문은 주어 플러스 서술어로 구성되는 거죠. 자, 주어 플러스 서술어로 구성됩니다. 자, 서술어는 목적어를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리해서 적어볼까요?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될 수도 있고 서술어 플러스 목적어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이렇게. 그러면 합해가지고 어떻게 될까요? 주어 플러스 서술어 이렇게 됩니다. 이런 방식이 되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하면 주어 플러스 서술어고요. 자, 목적어가 있을 때는 서술어 플러스 목적어가 하나의 서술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예, 두 가지입니다. 근데 결국은 한 가지죠. 자, 그런데 이 주어가 될 수 있는 단어의 품사, 즉 품사입니다. 품사는 명사라고 그랬잖아요. 왜? 주로 이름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가 되는 거죠. 자, 목적어가 될 수 있는 품사 역시 명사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서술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뭘까요? 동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품사로 따지면 명사하고 동사가 결합된 건데 이거는 단어만 일을 이야기하는 거고, 자, 문에서 하는 일은 즉 성문이라고 그랬잖아요. 성문은 주어와 서술어로 나뉘고, 자, 품사로 치면 명사, 동사로 나뉘는 거죠. 자, 주어나 목적어가 되는 것은 반드시 명사입니다. 그리고 서술어가 되는 것은 반드시 동사예요. 동사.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문은 참 간단합니다. 주어와 서술어로 구성되어 있고, 자, 단어로 치면 명사 플러스 동사로 연결되는 겁니다. 자, 한번 만약에 이런 방식으로 생각을 하지 않으셨다면 한번 생각을 한번 바꿔보시고요. 만약에 처음으로 영어를 배우시는 분이라면 자연스럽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실 겁니다. 예, 그럼 다음 시간에는 동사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